따뜻한 햇살 여러분들 바나. 자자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이번에 섬을 완공하였는데요. 그래서 빨리 영상으로 제작해봤답니다. 제가 첫 영상을 올린 지도 엊그제 같은데 이때 당시만 해도 3,000명이 넘는 분께서 방문해주셨답니다. 첫 영상은 흑역사니까 내리도록 하고, 자 그럼 맨 먼저 지도부터 보러 가보실까요? 짜잔! 이게 바로 지도랍니다. 어떻나요? 제가 손수 그린 지도와 모동숲상의 지도인데요. 지도를 먼저 구상함으로써 요렇게 섬 꾸미기도 수월해지는 거랍니다. 섬 컨셉은 자연풍이고요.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시는 포토스팟이 엄청 많은 섬이에요. 자, 이제 귀여운 주민들과 함께하는 모동숲 섬 투어 한번 가보실까요? 초록색 풍선을 들고 비행장부터 보러 가보실까요? 자연풍의 상징은 역시 초록색 아닙니까? 비행장부터 예사롭지 않은 이 분위기. 예전에 연못마이 디자인을 사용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꾸몄던 장소가 생각이 나서 입구를 한번 이렇게 꾸며봤어요. 제 예전 영상은 재생 목록에서 보시면 된답니다. 진짜 이 연못마이 디자인 제가 봤던 것 중에 역대급으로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고 이번에 흙길은 좀 더 색다른 흙길로 깔아봤는데요. 흙길인 듯 흙길 아닌 듯 애매한 그런 바닥이죠? 우선 여기는 찰스네 집터예요. 우리 찰스 친구는 브라운 톤이 가장 잘 어울리니까요. 최대한 브라운 톤에 맞춰서 꾸며봤답니다. 그러고 저 반대편에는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배치된 토관을 타고 가시면 반대편으로 넘어가는데요. 자자, 여기가 첫 번째 포토스팟이랍니다. 작은 호수와 폭포와 풍력발전기가 조화를 이루는 곳이에요. 참고로 이 섬은 남반구 섬이어서요. 여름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 거랍니다. 이번에 덤으로 남반구 섬의 매력도 같이 소개해볼까 합니다. 이제 여기서 왼쪽으로 더 지나가면 또 호수가 나오는데요. 여길 타고 가면 이렇게 신기하게 생긴 조그만한 강이 나와요. 아이템 없이도 꾸밀 수 있는 포토스팟이라고도 말할 수 있죠. 요런 심플한 포토스팟에서 이렇게 저 멀리 있는 경치들도 내다볼 수 있답니다. 다시 건너가서 되돌아가시면 하마터면 그냥 지나칠 뻔했는데요. 짜자잔! 엄청 경이롭지 않나요? 꽃과 나무만으로도 이렇게 예쁘게 꾸밀 수가 있답니다. 이런 점에서 자연풍이 매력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저기 뒤에 있는 해변가가 궁금하시다고요? 저기는 바로 곶이 있는 곳인데요. 아주 살짝 스포를 하고 그 와중에 운 좋게 발견한 여름 조개 껍데기 발견! 자, 다시 원래대로 토관을 타고 오시면 다시 비행장에서부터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동양풍 다리로 연못의 매력 포인트를 키워줬어요. 그러고 집터 주변에는 오렌지 상점을 만들어 봤는데요. 덤으로 자연풍은 이렇게 지형공사 없이도 꾸미는 게 가능하답니다. 제가 봐도 이 장소 정말 마음에 들어요. 포토스팟 두 번째. 제가 포토스팟이라고 강조한 곳은 여러분들이 제 섬에 놀러오시면 꼭 찍어봐야 되는 부분인 거 아시죠? 여기서 좀만 더 위로 올라가시면 캠핑장이 나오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해변가에 집터가 있어요. 해변가 꾸미는 거 그닥 안 좋아하는데 공간이 모자라서 어쩔 수 없이 꾸몄습니다. 그래도 해변가인 만큼 시원시원하게 꾸며봤답니다. 갑자기 바닷가에 가고 싶어지네요. 약간 산토리니 분위기가 나지 않나요? 뜬금없지만 여러분들은 어떤 계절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말이죠, 여름을 가장 좋아한답니다. 자자, 다시 원위치로 되돌아가면 여기 숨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이 덩쿨을 타고 가시면 이렇게 동양풍 다리에 올라갈 수 있답니다. 뒤쪽으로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어서 원근감이 잘 느껴져요. 왼쪽 뒤에 있는 주민집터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약간 숲속의 비밀 캠핑장 그런 느낌이 나네요. 제가 캠핑 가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비슷한 느낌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자, 그래서 여기가 바로 포토스팟 세 번째 구간입니다. 여기는 해지기 직전에 봐야 예쁘기 때문에 제가 꿈번지로는 오후 5시로 설정을 했어요. 여기도 잊지 마시고 꼭 찍고 가세요. 아참, 여기 다리에서 찍어도 정말 정말 예쁘답니다. 이 각도 저 각도로 여러 번 이렇게 찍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기본 각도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다시 비행장 쪽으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안내소가 나오는데요. 제가 센스 있게 선물을 준비해뒀답니다. 뒤에 램이랑 스피카, 너네 무슨 얘기하니? 일단 선물은 5개인데 랜덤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 섬에 놀러와 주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잉? 햇살분들 기다리다가 결국 모기한테 물려버렸어요. 제 섬이 너무나도 심한 자연풍 섬인가 봅니다. 모기 물림과 동시에 저기 뒤에 있는 우리 스피카와 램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저러는 걸까요? 화날 때가 사실 제일 귀엽긴 한데 이렇게 울상인 표정 짓는 것도 귀엽네요. 자, 그럼 저도 함께 가서 기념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취하고 찰칵! 아, 또 딴 데로 새버렸네요. 이번에 소개할 공간은 안내소 왼쪽에 있는 미술하는 공간인데요. 제가 유튜브 초창기 자연풍섬 때 만들었던 미술하는 공간이 생각나서 또 만들어 봤어요. 그때 당시에는 아이템이 많이 없어서 꾸미는데 한계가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신규템도 나오고 그래서 꾸미기가 훨씬 수월했답니다. 햇살 여러분들 여기서 힐링하고 가시지 않겠습니까?
미술하는 공간에서 위로 조금 더 올라가면요. 요런 시골풍 분위기가 나는 농장이 나온답니다. 개인적으로 시골풍도 많이 좋아하는데요. 시골풍은 직선 형태로 꾸미는 섬 꾸미기여서요. 불규칙한 걸 선호하는 저에게 있어서는 너무 어려워서요. 이쪽만 살짝 시골풍으로 만들어 봤답니다. 정말 시골풍이나 유럽풍 꾸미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저는 어려워서 포기. 자, 다시 되돌아가서 이렇게 가면 또 시골풍집이 나오는데요. 여기 비밀 공간이 있어요. 짜자잔. 예전까지만 해도 사다리로 번거롭게 올라갔어야 됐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덩쿨로 손쉽게 올라갈 수가 있답니다. 여기가 바로 전 영상이었던 비밀해변 꾸미기 영상이었습니다. 이제 여기가 포토스팟 세 번째입니다. 이제 다시 내려가서 쭉 직진이 아니라 위로 살짝 꺾어서 올라가면요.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토스팟인데요. 이렇게 위에 올라가서 찍는 것도 예쁘긴 한데 좀 잘려서 나오는데요. 사진 앱을 안 썼을 때는 위에서 보는 게 예쁜데 사진 앱을 쓰시게 된다면 이렇게 아래쪽에서 찍어주세요. 짠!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엄청 예쁘지 않나요? 카메라 각도에 따라서 다르게 보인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저는 이렇게 풍차가 둘 다 마주보는 모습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인 만큼 여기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여기 통나무 의자에 앉아서 찍으셔도 엄청 예쁘답니다. 제가 센스 있게 좋은 카메라도 준비해뒀습니다. 포토스팟 네 번째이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 여러분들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이렇게 박물관이랑 비밀해변이 같이 나온답니다. 저는 비밀해변이 가운데에 위치해 있어서 꾸미기가 정말 정말 어려웠어요. 자, 이렇게 돌다리를 건너면 의도치 않게 생성된 미니 채석장과 비밀해변이 딱 안 보이니까 제가 직접 확대해서 찍어봤어요. 뿅! 바나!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안내소에서 왼쪽 공간만 보면 되는데요. 짜잔! 여기 진짜 반응 좋았던 공간인데요. 여기 공간 꾸미기에서 신인 햇살분들이 많이 늘어났답니다. 모동숲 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아기자기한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포토스팟을 준비했지요. 여기가 다섯 번째 포토스팟입니다. 저 멀리서 반짝이는 크리스마스 트리와 다람쥐들이 사는 집터가 보여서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시면 벤치 하나가 나오는데요. 짠! 여기도 역시 미니 폭포가 있어요. 저기는 실바나네 집터랍니다. 시골과 자연이 섞인 그런 컨셉이랄까요? 이번에는 이렇게 절벽을 타고 올라가면 2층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한꺼번에 쭈니와 실바나의 집터가 보입니다. 역시 카메라 각도는 기본 각도가 훨씬 낫네요. 제 섬에서는 무조건 기본 각도로 이렇게 찍으세요. 그러고 여기 또 다리가 하나가 있는데요. 조용히 독서할 수 있는 공간과 옷가게를 마련해뒀어요. 숲속에 에이블 시스터즈를 두니까 너무너무 예쁘네요. 옷가게 꾸미기 꿀팁 중에 이렇게 다른 금손분들이 그리신 마이디자인 옷을 냅두면 엄청 예쁘답니다. 저는 항상 이런 식으로 꾸미고 있어요. 에이블 시스터즈 오른쪽 옆으로 떨어지는 폭포도 정말 아름답네요. 다시 되돌아가서 호박밭을 지나가면요. 다리가 없어서 별도로 점프를 하셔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복숭아 밭이 나와요. 제가 핑크색을 엄청 좋아하는데 자연풍에 안 어울릴까 살짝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다행이에요. 이런 식으로 완전 핑크핑크 자연풍으로 꾸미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핑크색으로도 한번 꾸며보세요. 여기 주민집터도 최근에 꾸몄던 곳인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좁은 곳이어도 이런 식으로 잘 꾸밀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공사 현장까지 잘 꾸며내는 디테일한 섬꾸 유튜버 자뻑 그만하고 이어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포토스팟인데요. 카메라 각도를 내려서 찍으면 이렇게 엄청 예쁘답니다. 핑크와 토끼가 조화를 잘 이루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러고 바로 옆으로 지나가면 이렇게 쭉 연결된 강이 나오는데요. 강을 세로로 구불구불하게 만들면요. 섬이 훨씬 예뻐 보이는 매력을 살릴 수가 있답니다. 여기가 지금까지 릴리안 집터였고 이렇게 내려오시면 홉킨스네 집터인데요. 홉킨스네 집터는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꾸며봤답니다. 자, 이제 섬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해변가요? 해변가 꾸미는 건 지저분해 보여서 저는 딱히 꾸미지 않습니다. 섬은 꽉 채우는 걸 좋아하는데 해변가는 깔끔한 게 예쁘더라고요. 그렇다면 다시 안내소로 가보겠습니다. 얼른 안내소까지 뛰어가서 꿈번지 코드를 공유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상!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저야말로 열심히 공들인 섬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답니다. 마침 뒤에서 홉킨스가 계속 웃고 있네요. <laughs> 다음 영상은 모동숲 섬 꾸미기 스토리 5가 시작됩니다. 역시 섬 컨셉은 자연풍이고요. 비행장 입구부터 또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섬 꾸미기 스토리 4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다음 영상은 비행장 입구 꾸미기 영상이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꼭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밤바.
Surprise.